최순실이 독일에서 한국으로 전화를 합니다.
예. 예.
시월 이십오일 날.
예.
검찰에서 압수수색이 나올 것 같으니 사무실 좀 치워라.
예.
컴퓨터 파쇄해라. 그래서 아는 직원들이 가지고 가서 컴퓨터 하드디스크 메모리칩 망치로 샅샅이 깨부십니다.
예. 예.
이 정보는 최순실에게 누가 건네줬을까요?
전 알지 못합니다.
증인은 모르죠.
예.
민정수석 며칠까지 하셨죠, 증인?
어, 시월 삼십 날, 일요일 날까지 한 것 같습니다.
시월 삼십일 날.
예.
그때 당시에 증인이 민정수석이었던 것은 맞네요.
예, 시월 이십오일 날 민정수석이었습니다.
아, 근데 어쨌든 증인으로서는 모르는 일이다.
예.
그러면 최순실이 검찰에 직통으로 통하는 직통 라인이 있었을까요?
근데 위원님, 아, 아까부터 계속 무슨 증거인멸하는 문서를 만들었다 이렇게 하는데요.
아니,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전 모르겠습니다. 예.
모른다.
예.
최순실은 상당히 능력자십니다.
전 최순실을 모릅니다.
아니, 그러니까 증인은 최순실 모르고, 어쨌든 제가 이 기흥시시 저희 방에서 직원들은 최순실 씨가 증인 장모 골프장에 열심히 다녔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근데 최순실은 독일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사무실에 압수수색을 검찰에서 내일 나올 것을 훤히 알고 한국에 전화해서 컴퓨터 부셔라, 하드디스크 망치로 부셔버려라, 그래야 복구가 불가능하다, 이런 지시를 원격으로 내리고 있고, 근데 증인은 최순실도 모르고 그 검찰 정보는 어떻게 샜는지도 모르고.
예. 예. 증거인멸 같은 거 저도 다 검사 출신인데 그런 거 누구든 간에 시키겠습니까?
어.
그런 거 한 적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궁금한 게 최순실은 도대체 그 증, 검찰에서 압수수색 나온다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
예.
궁금해서 여쭤보는 거예요.
무슨 뭐 모르겠습니다.
예. 대통령이 알려줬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씀해 보세요.
제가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십니까?
예.
안종범 수석도 마찬가지거든요. 정동구 씨 조사받은 내용 다음날 김필승 씨한테 그대로 토스가 되거든요. 정동구가 검찰에서 이러이러하게 진술을 했다더라 라는 내용이, 안종범은 그 정보를 어떻게 입수했을까요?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십니까?
아유, 우병우 증인 답변 자세 태도 그렇게 계속 불량하게 하실 겁니까? 예?
아니, 지금 실제로 모르는 일에 대해서 계속 물어보기 때문에 모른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그 뒤로 뻗쳐가지고 그렇게, 에? 마이크 소리도 안 들리게 그게 답변 자세예요?
정말 그렇게 똑바로 안 하실 겁니까?
의자에 바로 앉아 있습니다, 위원장님.
알겠습니다.
자, 계속하세요.
아니 뭐 저는 개인적으로 자세를 탓할 생각은 없습니다. 근데 독일에 있는 최순실이 내일 검찰에서 압수수색하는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검찰 내에, 대한민국 검찰 내에 최순실의 수족들이 그렇게 쫙 깔려 있을까? 대통령이 알려줬을까? 우병우 민정수석이 알려줬을까? 검찰총장이 알려줬을까? 누군가는 알려주지 않았겠습니까?
알지 못합니다.
알지 못하시죠?
예.
근데 어쨌든 이걸 계기로 해서 국민들께 이 얘기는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검사 출신이긴 하지만 이런 검찰, 이런 썩어빠진 검찰 때문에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와 있는 겁니다. 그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예, 김경진 의원 수고했습니다. 다음은 김한정 의원.